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만나본 적 있어요?
아니요.
만나본 사람?
당연히요.
아무도 없어?
네.
선생님들도 없으시네요?
하느님을 그냥 꿈에서 보고 꿈에서 보시.
<laughs> 꿈에서 봤어. 꿈에서 하나님이 어떤 모습이었어요?
저 한 꿈에서 저 꿈 안 꾸는 저는 항상 눈 떠서 자는데.
아, 그래. <laughs> 눈 뜨고 자는구나.
그냥 왜 뜨고 자.
혹시 그러면 하나님은 아마 이런 모습일 거다라고 상상해 본 사람?
눈 뜨고 자면 되게
없어? 아무도? 선생님들도요? <laughs> 아무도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하나님이 어떤 모습일까?
삐 삐 삐.
네, 어떤 모습일까요?
할아버지처럼 너무 늙고 십자가 모양이면 너무 십자가 모두를 닮아.
할아버지처럼 생겼을 거다. 네, 또 세린이. 어?
모두를.
모두를 닮았다고? 모두의 얼굴을 섞어놨다고? 모두의 얼굴을 섞어놓으면 누구 얼굴이 될까? <laughs> 그것도 되게 궁금하네요.
남자야, 하나님은 남자야.
또 다른 사람.
여자.
하나님 어떤 모습일까?
여자.
지금까지는 사람 모습이라는 얘기들이 나온 것 같아요. 네?
뭐
할아버지 나왔고 모두의 얼굴을 섞어놓은 모습일 거라고 나왔고, 네?
얼굴, 옷이 다 십자가요.
옷에 십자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거의 뱀파이어처럼.
그럴 수도 있겠어요. 대부분 여러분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마 사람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 그런 모습이실 수도 있고, 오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타나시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선생님, 저 하나요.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모습 중에 오늘 이야기 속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렸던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우리의 마음 모아서 함께 성령 강림 후 12번째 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주?
우리 함께 예배로 들어가는 입내 찬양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또 뭐야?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세진이 어서와. 교회 달력으로 성령 강림 후 12번째 주 주님께서 우리를 이 시간, 이 자리로 불러 모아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이 자리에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는 마음을 담아서 초에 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예배 시간, 이 예배 자리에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밝힌 이 작은 불빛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작은 불빛 하나 밝혀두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 안에 밝혀두신 그 불빛을 찾고 그 불빛을 따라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성령 강림 후 12번째 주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로 나아가면서 먼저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었던 죄를 고백하는, 말씀드리는 참회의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나와 가족과 친구들을 사랑하지 못할 때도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풀과 나무, 꽃과 벌레, 새와 동물들을 아프게 한 적도 있었어요.
하나님, 새롭게 해주세요.
네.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참회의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의 용서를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고 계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는지 한번 귀를 기울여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무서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놀라지 마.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자라게 할 거야. 정말로 너를 도와줄 거야. 정말로 나의 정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꼭 붙들어 줄 거야. 지금은 성령 강림 후 12번째 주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는지 여러분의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셋째 달 초하룻날, 바로 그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들은 르비딤을 떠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러 광야에다 장막을 쳤다. 이스라엘이 그곳 산 아래에 장막을 친 다음에 모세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 가니 주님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서 말씀하셨다.
안 했어.
너는 야곱 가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출애굽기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출애굽기 이야기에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제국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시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자유를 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제국에서, 애굽 제국에서 이끌어내신 다음에, 이렇게 탈출시키신 다음에 그걸로 끝이었을까요? 이렇게 꺼내오신 다음에 어디론가 데려가시는 거겠죠. 자, 그러면 그 출발지는 애굽 제국이고 도착하는 곳은 어디였을까요?
삐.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려고 했던 것, 마지막으로 데려가시려고 한 것, 이스라엘 자손들을. 네. 아닙니다.
가난.
광야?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정답이 나왔어요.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조들, 그러니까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제국에서 탈출시키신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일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내비게이션 어딘가를 갈 때, 어딘가를 운전해서 부모님 차를 타고 운전해서 찾아갈 때 엄마 아빠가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찍고 가시는 거는 많이 봤죠. 그 내비게이션은 어떤 길을 알려주나요? 내가 출발하는 곳에서 도착하는 곳까지 가장 먼 길을 알려주나요?
가장 빠른 길을 알려주죠. 그래서 가장 빠른 길로 가서 가장 짧은 시간 안에 내가 출발해서 도착하는 곳까지 도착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홍해 이야기에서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이상한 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제국에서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까지 한 번에 가는 길로 바로 가장 짧은 길로 인도하시지 않고 빙 둘러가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바다를 가로질러서 바다를 건너서 광야로 넘어가게 됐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럼 여기서 하나 질문이 또 생깁니다. 왜 하나님은 가장 가까운 길을 놔두고 빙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셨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있어요. 평상시 같으면 집으로 가장 빨리 갈 텐데 집에 바로 가지 않고 조금 길을 돌아가기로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럴 때는 왜 길을 돌아가죠?
아. 응.
왜 돌아가요? 길을?
한번 신나게 놀려고.
신나게 놀려고. 네.
집으로 가는 길에 위험한 게 있어서?
집으로 가는 길에 위험한 게 있어서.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재민이. <laughs> 얘기 안 할까요? 워낙 얘기한 것 같은데.
신나게 놀고 싶어서 아니야.
네, 그렇습니다.
네.
이야기 나온 것처럼 예, 맞아요. 예 하는 뭔가 신나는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친구들이랑 탕후루를 사 먹기로 해서 집에 가는 길에 바로 가지 않고 탕후루 가게를 들렀다 가기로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바로 집으로 가지 않는 이유는 어딘가 따로 들려야 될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셨어요. 하나님께서 과연 이스라엘 자손들을 어디로, 중간에 어디로 들리게 하셨는지 오늘 이야기에 나옵니다. 자, 그 가는 길이 2달이 걸렸습니다. 중간에 거쳐 가야 되는 그곳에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또 밤에는 저 불기둥, 따뜻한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2달 동안이요. 자, 그리고 2달이 걸려서 이들이 도착한 곳, 2달 동안 이렇게 걸어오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함께 살펴봤죠. 어떤 사람들은 막 모세와 아론에게 화를 냈습니다. 왜 화를 냈었죠?
물이 없어서.
물이 없어서, 목말라서. 또 한 번 왜 화를 냈었죠?
배고파서.
배고파서. 맞습니다. 배고프다고, 물이 없다고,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 화가 나니까 모세와 아론에게 대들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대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혼내키거나 야, 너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만나를
이들이 배고플 때 만나를 내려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을 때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목이 마를 때 저 돌 사이에서 물이 나오게 해주셔서 이들의 목을 축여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살피시면서 마치 등에 업어서 데려오시는 것처럼 동해를 건너고 이 아무것도 없는 빈 들을 건너서 드디어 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중간에 거쳐가야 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자, 어딜까요? 과연 거쳐가야 되는 곳이 어딜까요? 뒤에 구름 기둥 뒤에 보이죠?
시내산. 시내산.
네, 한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산의 이름은 시내산이었습니다.
한라산.
왜 시내산에 꼭 가야 됐을까요? 자, 그런데 여기 이 시내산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 처음 와보는데 이전에 한 번 와봤던 사람이 있습니다. 딱 한 명. 이 시내산에 이전에 와봤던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 왜 아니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출애굽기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그 사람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심지어 같이 우리가 들었어요.
모세. 모세.
모세! 모세가 이 시내산에 먼저 와봤을까요?
아니요.
이 산에 와서 그럼 모세가 뭘 했을까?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이랑 열 가지.
네. 네, <laughs> 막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구름 기둥이 시내산까지 왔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래서 시내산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산에서 모세는 이 산 위로 아주 익숙한 듯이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은 이 산을 올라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이 산 밑에서 텐트를 치고 장막을 치고 여기서 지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밑에 산 밑에 장막을 펴고 텐트를 치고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시내산이 어떻게 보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내산이 어떻게 보였냐면 이렇게 보였어요.
와, 천둥 번개.
우르릉 꽝꽝.
야, 천둥 번개.
저 높은 산에 구름이 잔뜩 끼고 막 땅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겁에 질렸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산에 이런 모습이 나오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겁에 질리기 시작한 겁니다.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렇게 된 겁니다. 막 불이 왔다 갔다 하고 땅이 흔들리고 이 밑에 산 밑에 있던 사람들은 겁에 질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내산은 하나님께서 왜 이 시내산에 꼭 약속의 땅에 가기 전에 시내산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데려오셨냐면 이 시내산이라는 곳은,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시내산이 어떤 곳이냐면 나와 우리와 하나님이 만나는 곳입니다. 그곳을 시내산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곳, 그곳을 성경은 시내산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 제국에서 탈출시키셨는데 약속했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그 땅에 가서 마음껏 자유를 누리며 살기 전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었던 겁니다. 자, 그게 뭐였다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반드시 필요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당연히 하나님을 사람들이 만나는 것이 반드시 필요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세요.
만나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우리들과 하나님을 만나는 모습이 어때요?
거미도 무서워요.
아우, 되게 편해 보이나요?
무서워요.
편하지 않죠.
너무
어떤 모습이에요?
무서워요.
무섭고 겁에 질리는 모습입니다.
아니면
자, 그러면 이 모습, 이 하나님과 만나는데 무섭고 겁에 질리는 이 모습과 서로 다른 모습. 이전에 이 시내산에 왔던 사람이 한 명 있었다고 했죠. 그 사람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입니다.
아니요.
<laughs> 그림으로는 잘 모르겠죠.
모세네, 모세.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 맞습니다.
모세 아니야? 떨기나무. 아, 나무에 불이 났는데 나무.
맞아요, 맞아요. 모세가 그때 우리가 살펴봤던 산의 이름은 조금 달랐어요. 그때 산의 이름은 시내산이 아니고 호렙산이었거든요. 근데 같은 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산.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시는 산. 그 산의 이름이 두 가지인 겁니다. 시내산이 될 수도 있고 호렙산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모세는 이전에 이 산에서, 시내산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때 하나님의 모습이 어땠죠? 막 구름 끼면서 울렁쾅쾅 땅이 막 흔들리는 모습이었나요? 어떤 모습이었죠? 네, 불이긴 불이었습니다. 근데 어떤 불이었어요? 엄청나게 산을 태우는 산불이었나요?
아니요.
어디에 임하신 불이었죠?
떨기.
그렇습니다. 작은 이 빈들의 광야에 흔하게 볼 수 있는 보잘것없는 작은 떨기나무에 임한 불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 중에 그 모습이 하나님의 불의 모습 중에 중요한 게 있다고 했죠. 그 불이 작은 떨기나무를, 보잘것없는 떨기나무를 활 다 태워서 재로 만든 모습이었다고 했나요?
아니요.
아닙니다. 모세가 이상하게 생각해서 가까이 가서 봐야겠다고 생각했을 정도로 그 떨기나무가 전혀 타지 않고 전혀 없어지지 않고 전혀 사라져버리지 않고 전혀 까만 재로 변하지 않고 그 모습 그대로 있는데 하나님의 불이 그 위에 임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모습은 바로 그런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그리고 자기 그 보잘것없는 자기의 떨기나무 같은 자기라고 생각했던 그 모습에 그 떨기나무 위에 오신 하나님을 만나고서 아, 하나님이 떨기나무 같은 나에게 저렇게 찾아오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그 귀로 들었던, 눈으로 봤던, 만났던 간에 만났던 또 하나의 모습이 출애굽기에 있습니다. 전에 들었던 간에 어떤 모습이 있죠? 자, 이스라엘 자손들 그리고 모세 말고 하나님의 모습을 귀로 들었고 그 힘을 받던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누가 있죠?
그 야소프였나? 아보스는 아니었고.
출애굽기 안에서
아보크?
이스라엘 자손이 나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거기서 힘을 보여주셨죠?
아보? 여호수아.
아론도 봤고, 그렇죠.
여호수.
애굽 제국의 가장 높은 사람 바로 맞습니다.
가오이.
바로도 봤어요. 바로도 하나님을 직접 이렇게 시내산에서 만나지 못했지만 그 제국 가운데 임하는 재앙의 모습, 제가 제국에 대해서 엄하게 꾸짖는 그 모습으로 바로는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다른 게 있었습니다. 바로는 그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꾸지람을 듣고도 그 애굽 제국에서, 그 바로의 자기의 왕의 자리에서 결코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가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곳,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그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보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모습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하나님을 만난 사람도 있고 만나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언젠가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 이 이야기 속에서 그 세 가지 모습 중에 하나로 하나님을 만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것과 전혀 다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을 만난 혹은 하나님을 귀로 전해 들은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이 출애굽기의 이야기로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만나고 있지? 혹은 어떤 모습, 하나님이 어떤 모습이기를 원하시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어떤 모습으로 오시는지, 또 우리는 우리 곁에 오시는, 우리를 찾아오려고 말을 거시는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맞이하고 있는지, 또 그 하나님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한번 한 일주일 동안 생각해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거듭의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자주 바로처럼 제국에 앉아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듯 살아갑니다. 때로는 주님의 손에 이끌려 광야로 나왔다가 하나님이 계신 시내산 앞에 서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산이 구름에 가려지고 천둥 번개가 치고 내가 서 있는 땅이 흔들리는 그 경험을 가끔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살면서 몇 번은, 아주 가끔은 스스로 거기 너머까지 가다가 호렙산에서 떨기나무에 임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모습이십니까? 날마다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띄워주셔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느끼고 바라볼 수 있도록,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헌금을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걸어가요. 하나, 둘, 하나, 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여기 안 봐요. 헌금 바구니 넣는 곳이야.
우리가 드린 헌금에서 함께 봉헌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이 헌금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우리를 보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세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딸과 아들이에요.
자, 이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전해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평화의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말은 까만 말이 까만 말이라서 좋아. 까만 말은 하얀 말이 하얀 말이라서 좋아. 둘이 꼭 안고 회색 말이 될 수도 있었지만 줄무늬 멋진 얼룩말이 되었대. 하얀 말은 까만 말이 까만 말이라서 좋아. 까만 말은 하얀 말이 하얀 말이라서 좋아. 둘이 꼭 안고 회색 말이 될 수도 있었지만 줄무늬 멋진 얼룩말이 되었대.
네, 성령강림 후 12번째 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